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십일월 칠일 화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긍정확언 칠백칠 일째입니다. 힘차게 한번 외쳐 전에 오늘은 화내지 말고 배우자, 이런 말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제 순대국밥집에 갔는데 저 혼자 먹으러 갔거든요. 근데 손님이 몇 명 없었어요. 근데 제가 들어가고 여덟 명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또 네 명이 들어왔어요. 근데 저한테 이제 밑반찬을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순대국밥을 줘야 되는데, 저는 밑반찬에 공깃밥만 주고 순대국밥이 나오는 족족 그 여덟 명과 네 명에게 먼저 주는 거죠. 우리는 이럴 때 화가 나죠. 여러분, 화가 나는 거는 음, 아미그달라라는 우리 뇌 안의 편도체 때문이라고 하네요. 그게 이제 원시시대 때 크기랑 똑같은데 어떤 위험을 감지하고 어, 그래서 위기 뭐 이런 거에서 폭발을 해서 어, 싸우게 만들고, 이런 걸 감지해서 분노를 일으켜서 싸우게 만들고 도망가게 만들고 뭐 이런 위험을 감지하는 아미그달라 때문이라는데, 그 수준이 아직도 어, 오 세 어린아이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당연히 화가 났죠. 근데 여러분, 화가 났는데 저는 그래도 이걸 알고 있었어요. 화를 내잖아요. 저한테도 도움 안 되고 그 식당 주인한테도 도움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손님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아무한테도 도움이 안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화가 났지만 어, 저는 식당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미그달라와 편도체, 아, 내가 다시 또 다섯 살로 돌아갔구나. 어, 그럴 필요 뭐 있어. 그냥 기다리든가 아니면 어, 혹시 죄송한데 예, 제 순대국밥이 깜빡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랬더니 아, 진짜 깜빡했다고 하면서 죄송하다고 하면서 받았습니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. 화내지 않으면 됩니다. 여러분, 화내서 또 한 번 얘기지만 뭐 좋은 부분, 좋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저도 화내고 나면 거기서 화낸 다음에 여러분 순대국밥 받아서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어, 소리 지르고 왜, 왜, 내, 내 순대국밥 안 주고 그쪽 먼저 줘요. 이리 줘! 한 다음에 먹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저도 이상하죠. 옆자리도 이상하죠. 그 손님들도 이상하죠. 화를 내면요, 아무한테도 도움이 안 됩니다. 근데 저는 더 나아가서 화가 났다는 거는 어떤 부분에는 문제가 생겼다는 거잖아요.
그 부분이 뭘까? 배우자. 이제 이렇게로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아, 깜빡하는 실수, 어, 이런 거를 좀 더 잘 생각하고, 또 하나 제가 어제 완전히 많이 크게 깨닫고 배운 거는, 야, 혼자 온 손님은 이렇게 더 화가 나고 더 서럽구나, 이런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어, 혼자 손, 혼자 온 손님에게 좀 더 신경 써드리고 좀 더 잘해주고 좀 더 하여튼 서비스를 잘해줘야겠다, 이런 걸 배웠습니다. 여러분, 화가 나는 순간에는 무조건 배우자, 이렇게만 생각하십시오. 화가 났다, 배우자. 그리고 화가 났다, 아, 내가 또 다섯 살로 돌아갔구나, 아, 이러면 안 된다. 화내면 누구한테도 도움이 안 된다. 그냥 화가 나는 원인을 찾고 그거에 대해서 배우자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우리 천일동지 시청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화가 나면 배우자! 힘차게 뭐 외쳐봅시다. 일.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. 사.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육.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 악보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. 칠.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. 팔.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. 난 소식한다. 난 건강하다. 구. 이런 화를 내지 않고 그리고 늘 배우는 자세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. 십. 이런 삶의 지혜, 내 경험, 그리고 책을 통해서 아미그달라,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? 책 읽고 알았습니다. 이런 책 읽고 내 생활과 함께 엮어낸 지혜를 내 책에 담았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전 세계로 번역돼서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. 십일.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천일동지 여러분, 우리는 화내지 않고 화내는 순간에 배웁니다. 화내지 않고 배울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. 우린 화내지 않고 배운다. 화가 나면 날수록 우린 많이 배운다. 참는다고 절대 병되지 않는다. 왜냐하면 그거는 억지로 참는 거고, 우리는 화남을 참지 않고 싹 돌려서 배움으로 전환하기 때문이다. 오히려 화를 기회로 삼는다. 화를 기회로 삼는 에너지를 받아라. 화를 내 인생의 기회의 전환으로 삼는 에너지를 받아라. 우리는 화가 날수록 여유로워진다. 마음이 넓어진다. 그런 역행의 에너지를 받아라. 우리 화내지 말고 배우면서 만나요. 아, 내가 근데 오 세 때 내가 뭐 했지? 아, 그때 같이 놀던 그 여자 친구 애 있었는데 그 애 생각. 이 영상을 우리 와이프도 매일 보는데, 여보, 그, 그, 어, 그 여자친구 생각한 게 아니고, 아니, 화나는 거 좀 참고, 어, 저 아미그달라 때문에 그래 좀 배웁시다. 우리 배워요. 뭘 배우지? 하여튼 뭐 배우. <laughs>